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실카티비 어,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아, 소개 사이트입니다. 어, 오늘은 현대 포터투 더블캡, 어, 현대 포터투 더블캡 사륜구동 사더블유디 어, 가성비 양호한 차량 세 대와 어, 또 어, 이제 어, 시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포터투 더블캡 사륜구동이 필요하신 분은 자, 영상과 관계없이 무조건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한 오십 대가량 있으니까요. 어, 전화 주시면 어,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의 이제 니드에 맞춰서, 필요에 맞춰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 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어, 중고차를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의 경력과 노하우의 자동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어떤 차량이나 문의해 주시면 신용과 정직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문의를 해 주시면 이곳 사만 대의 상품 중 고객 맞춤형 가성비 상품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중고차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시려고 해야 고객님에게 딱 맞는 적당한 차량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싼 가격에 좋은 차를 사시려 하면 허위 매물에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는 절대로 허위 매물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랜 경험을 통하여서 사고 유무, 엔진의 상태, 변속기 상태, 또 주행 성능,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확실하게 체크해 드리기에 비대면 탁송 구매도 가능하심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가지고 계신 차와 대차로 어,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할부 구매도 적극 환영합니다. 어, 본 차량 외에도 연락을 주시면 상담 후 가장 음, 적합한 차량의 정보를 신속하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전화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중고차 탁송 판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모두 환영합니다.
아, 오늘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자, 아, 이천십삼 년식 더블캡 사륜구동입니다. 이천십삼 년 더블캡 사륜구동. 자, 깨끗합니다. 흰색이고요. 자, 더블캡 사륜 흰색 깨끗합니다. 자, 본네트 열어놓은 상태고요. 자, 타이어, 자, 사륜구동. 자, 앞에 엑슬 하우징 새는 거 없습니다. 자, 수동. 아, 자, 이 참고로 포터 더블캡은, 아, 사륜구동은 수동밖에 없습니다. 오토가 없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십삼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자, 수동. 자, 사륜구동입니다. 포터투 사, 더블캡 사륜구동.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고요. 자, 키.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핸들에 열선 들어가 있고, 시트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어서 겨울철, 자, 성에서림 방지가 됩니다. 사륜구동 레버입니다. 이렇게 포터투, 자, 사륜 더블캡, 사륜 더블캡입니다. 포터투 사륜 더블캡 흰색 차량 성능표 보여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이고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수동 차량이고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현재 상태 불량한 부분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여드립니다. 다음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청색 차량인데요. 이 차량입니다. 자, 자, 깔끔하네요. 자, 어, 잠깐만요. 자, 이거 지금, 어, 육만 킬로미터 찬 차량인데요. 이천십구 년식 천구백이십에 판매합니다. 자, 아, 이제, 자, 이게 더블캡 사륜, 포터투 더블캡 사륜, 자, 입니다. 자, 리프트죠. 리프트. 자, 파워 리프트 달려있는 차. 자, 더블캡 사륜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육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육만 킬로미터. 자, 가격은 천구백이십만 원. 타야 양호하고요. 자, 휠이 알루미늄 휠을 꽂아놨습니다. 자, 내비 블랙박스, 어, 하이패스 룸밀러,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아, 바닥은 광명단까지 딱 칠해놨네요. 자, 방청도색을 해놨습니다. 자, 현대 포터투, 어, 이제, 에, 더블캡 사륜구동입니다. 더블캡 사륜, 자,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피티오도 달려 있고요. 자, 어, 사륜의 풀옵션이다 이렇게 보면 되네요. 씨디도 달려 있고요. 자, 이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포터 더블캡 파워게이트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싼차 하나. 자, 이거 일단 성능 점검표 보여드리죠. 이천십구 년 칠월이고, 어, 주행거리는, 어, 육만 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고, 자, 한쪽으로 쭉 긁었네요. 한쪽으로 쭉 긁어서 자, 교환했습니다. 한쪽 면 쫙 다, 아, 자, 교환했습니다. 어딘가 하면요. 자, 여기, 자, 좌측, 자, 여기서부터 쫙, 아, 교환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교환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성능 점검 보여드렸죠. 자, 천구백이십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다음에 또 쌈직한 차량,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백, 자, 그 다음에 구백삼십만 원 차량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백삼십만 원, 아, 팔백팔십만 원 차량 보여드립니다. 팔백팔십만 원. 자, 이 차량 십사만 킬로인데요. 자, 이거는 십이만 킬로, 이건 십사만 킬로, 팔백팔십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는 양호해요. 철판도 덮여 있고요. 이렇게, 자, 뒤 시트, 이 열 시트고요. 운전석 모습입니다. 포터 더블캡, 사륜구동 장축입니다. 자, 전동식, 접이식 백미러 되고요. 자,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어, 자, 시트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자, 사륜구동입니다. 포터 사륜 더블캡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팔백팔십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사륜 레버이고, 자, 단자들 이렇게 있고요. 자, 씨디 플레이어도 들어가 있고, 자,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포터 더블캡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이네요. 자, 성능 점검표 봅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식이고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렌트 영업용 이력 없고요. 자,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차이고, 자, 오일 새는 것도 없고, 자, 불량 부품 전혀 없습니다. 자, 상태 양호한 겁니다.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외에도 이제, 어, 많은 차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팔백팔십, 구백삼십, 자, 이렇게 뭐 쭉 있고요. 십만 킬로 구백구십구만 원 차량도 있고 쭉 있습니다. 자, 또 키로수 작은 것들 또 이제 만 킬로짜리 또 있고요. 구천 킬로짜리도 있고 만 오천 킬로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만 육천 킬로짜리 이천이백칠십만 원. 자, 이렇게 자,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킹, 에, 표준 캡이고 더블 캡, 아, 자, 이천구십만 원, 이천이십 년식도 연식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자, 전화 주시면, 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성심껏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